1. 키에르케고르 권태는 모든 악의 뿌리다. 그는 권태를 단순한 지루함이 아니라 인간을 타락시키는 근원적 위험으로 봤습니다. 2. 파스칼 권태는 우리가 변화를 두려워할 때 찾아온다. 변화를 거부하면 삶은 곧 공허와 지루함에 갇힙니다. 3. 톨스토이 권태는 노력하지 않는 자의 그림자다. 도전이 사라질 때 삶은 금세 무의미해집니다. 4. 니체 지루함은 위대한 일을 준비하는 자의 동반자다. 지루함을 견뎌내는 순간 새로운 창조가 시작됩니다. 5. 쇼펜하우어 인간은 권태와 고통 사이를 오간다. 그는 인간 존재를 두 가지 극단의 괴로움 속에서 본질적으로 설명했습니다. 6. 에머슨 권태는 자기 내면에서 멀어졌을 때 찾아온다. 진정한 흥미는 외부가 아니라 자기 안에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. 7. 하이데거 깊은 권태는 존재 전체를 드러낸다. 지루함은 우리를 일상의 껍질에서 벗겨내고 존재 그 자체를 마주하게 합니다. 8. 러셀 권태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깊은 생각을 할 수 없다. 그는 권태를 견딜 수 있어야 창의와 사유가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9. 괴테 권태는 영혼이 잠든 상태다. 영혼을 깨우는 것은 새로운 경험과 창조적 활동뿐이라는 뜻입니다. 10. 나 피로는 휴식으로 풀리지만 권태는 열정으로만 풀린다. 권태는 단순한 쉼으로 해결되지 않고 새로운 에너지와 열정이 필요합니다.